안녕하세요. 취미로 그리고 기록용으로 유튜브를 조금 올려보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버는 돈의 그래도 대부분을 주식에 넣고 있고요. 워낙 위험한 거를 싫어해서 배당주랑 ETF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도 40대 후반, 50대쯤에는 은퇴 걱정을 좀 안 해도 되고 노후를 좀 안전하게 대비를 하고 싶어서 주식을 그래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돈을 좀 많이 벌어가지고 주식에 넣을 수 있는 돈이 많으면 참 좋을 텐데, 그거는 뭐 아쉽게 됐고요. 앞으로 그냥 제 기록용으로 취미로 매일매일 갖고 있는 주식의 주가가 어느 정도인지, 나스닥 지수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등락이 어떻게 됐는지 그냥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산은 이 정도 있고요. 저게 한 10배가 된다면 참 좋을 텐데 그때가 될 때까지 열심히 모아봐야 되겠죠. 이 정도 있고요. 주식은 리얼티인컴이랑 SCHD를 배당주로 가지고 있고, ETF로는 QLD, 그리고 금이랑 금채권이랑 금이랑 채권? 제가 이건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금이랑 중기채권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배당주랑 QLD 이렇게만 가져가는 것보다는 저거 두 개를 조금 섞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배당주 5, QLD 3, 그리고 금이랑 채권 1대1의 비율로 가져가 보려고 포트폴리오를 짜고 싶습니다. 현재 그렇게 비율을 맞춰가고 있고요. 5.35%니까 QLD 많이 올랐는데 다른 데서 조금 박은 건 아닌데 전체 평가 금액이 생각보다 작게 나오네요. 그리고 배당, 저는 기본적으로 배당을 받아서 배당으로 은퇴를 하고 싶어하는 계획을 짜던 사람이니까 배당이 제 최대 관심사기는 해요. 작년에는 총 57만 6,335원을 배당으로 받았네요. 리얼티인컴만으로 3만원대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전역하면서 군적금 받은 거를 많이 넣다 보니까 그래도 12월엔 꽤 많이 올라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도 뿌듯합니다. 배당으로 이제 배당주 한 주를 살 수 있을 만큼은 모았어요. 제 1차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이제 이게 80이 되고 100을 넘어서 300이 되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꾸준히 모으다 보면은 언젠간 달성을 할 수 있겠죠. 저도 이제 배당 소득으로 인해서 세금 걱정하는 만큼 좀 크게 벌어보고 싶습니다. 근로소득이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어릴 때부터 빨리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가끔씩 소소하게 들어오는 QLD 배당금도 꽤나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도 꽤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분기도 아니고 그냥 가끔씩 가뭄에 콩나듯 들어오기는 하는데 들어오는 게 어딥니까? SCHD는 사실 많은 금액을 넣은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네요. 그리고 이제 오늘 나스닥 지수 한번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구나. 나스닥은 저번 주 장이랑 비교해보면 이만큼 돼. 아, 이거 코스닥이네. 나스닥은 0.09 올랐고, 코스피, 코스닥, 좀 제가 이래서 국내장 시작을 못 하겠어요. 사실 제가 주식을 잘 몰라서 괜히 지레 겁먹는 걸 수도 있는데, 여하튼 오늘의 일기는 여기까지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투자하고 다 같이 부자 됩시다. 감사합니다.